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칠월 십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사 장 내 기도하는 그 시간 함께 찬송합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그 은혜 받게 하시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십일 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봉독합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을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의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봉독한 말씀으로 강청함의 기도 응답 이런 제목으로 말씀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눕니다. 강청하는 기도는 육신과 사탄의 방해를 이기고 하는 기도를 강청기도, 간청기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담대하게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간청의 기도 아닙니까? 그만큼 애원하고 필요해서 한 기도입니다. 우리의 문제, 사랑하는 가족들의 문제, 성도들의 문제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말씀 역사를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담대히 기도해야 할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기독교 신앙생활의 핵심 요소 중 하나를 우리는 기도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다른 이견이 없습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을 느낍니다. 하지만 기도의 또 다른 얼굴은 절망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삶 속에 놓인 고통의 순간을 해결해 달라고 오랫동안 하나님께 와서 기도했는데 이루어지지 않았을 경우 왕왕 발생하는 것이 절망입니다. 아, 하나님은 나를 멀리 떠나셨구나. 나를 버리셨구나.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시는구나. 그러면서 우리는 절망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기도가 우리에게 절망이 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기도를 우리의 성도의 소유라고 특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내 소원을 이루기 위해 이 기도의 도구를 활용한다는 것이 오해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산에 올라가서 나무 뿌리를 뽑을 때까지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이 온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대부분의 종교가 요식행위처럼 가지고 있는 것이 하나가 기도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의 기도와 다른 종교의 기도가 큰 차이가 있는 것을 우리 알아야 됩니다. 다른 종교의 신과 인간 간의 관계는 소원을 들어주는 자와 소원을 요청하는 자의 관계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그렇기에 그 절대 권력을 가진 신에게 자신의 소원을 빌면 그것을 이루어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소원을 비는 입장에서 가장 주된 관심은 어떻게 해야 그 신을 감동하게 해서 내 소원을 이룰 수 있을까? 그래서 이를 위해서 삼천 번의 절을 하고 재산을 바치거나 지성을 드리는 것을 집중합니다. 왜냐하면 그 신을 감동시켜야 내 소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러나 기독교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하나는 주종의 개념입니다. 예수님 비유 중에 많은 부분이 주인과 청지기의 차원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다른 종교와 차이점입니다. 우리가 믿는 신이 기복의 대상이 아니라 주인의 명에 순종해야 주인의 뜻을 이루는 것이 인간의 당연히 행해야 할 목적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하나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이 두 가지, 주인과 아버지, 동전의 양면과 같은 이 관계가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입니다. 둘 중에 하나의 관계만 가지고 하나님을 인지한다면 하나님을 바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관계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라는 선언은 참으로 놀라운 선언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에게 있어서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는 상하의 개념이 아니라 동질의 개념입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것에 유대인들이 분노했습니다. 이 선언은 하나님이 우리를 노예나 혹은 비천한 존재로 여기지 않고 우리를 창조주인 자신과 같은 위치와 대우를 해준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내 소원의 성취 여부와 상관없이 하나님으로부터 인간을 향한 대단한 선언 속에 내 기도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을 자신과 동일한 존재로 여기는 관계 속에 들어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부분을 인지하지 못하고 단순히 빌기만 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가장 큰 복을 우리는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나의 소원에 대한 하나님으로부터 응답 이전에 기도 그 자체가 가진 메시지를 인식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그 친밀함 속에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주종의 관계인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인지 우리가 확인하고 아버지께 구하는 기도, 대단히 중요한 원리입니다. 기도란 근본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과 신분 때문에 생긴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요, 관계에 관한 부산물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예수님께서 주신 이 강청함의 비유는 상당히 특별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측면을 조금 더 발전시킨 비유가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용된 아버지라는 표현이 어떤 사람에게는 친숙함의 의미보다 두렵고 권위적인 것으로 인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이 이 비유에서 보여주신 오늘의 벗, 친구라는 표현이 우리에게 매우 익숙하고 가깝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기도가 우리의 도구, 우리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 것인 것을 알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주종의 관계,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잘 이해하고 그 관계를 유지한 상태에서 내 기도는 이미 아버지에게 드려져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주종의 관계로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우리 요구를 아시고 뜻에 맞게 합당하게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항상 이 관계를 잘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이 기도를 왜 해야 되는지, 왜 필요한지 알면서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는 기도의 강청의 기도를 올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